프로 챔피언과 함께하는 랜선 댄스스포츠. 댄스 스포츠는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시작해볼 수 있는 스포츠입니다. 오스트리아에서 시작되어 댄스스포츠 스탠다드 종목 중 가장 대중적이고 유명한 왈츠. 미끄러지듯 움직이는 우아하고 화려한 동작. 함께 시작해보세요. 홀드 동작입니다. 학습할 동작을 눈으로 익혀볼까요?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이번엔 개별 동작을 하나씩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팔을 어깨 높이까지 올려 쫙 편 상태에서 팔꿈치를 접어 남성은 왼손, 여성은 오른손의 손바닥을 눈높이까지 올려주세요. 남성의 오른손, 여성의 왼손은 그대로 팔꿈치 높이를 유지해주세요. 이때 팔꿈치는 어깨 뒤로 넘어가지 않고 목은 앞으로 빠지지 않게 주의하세요. 팔이 수평을 유지해야 멋진 동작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Rise and fall 동작입니다. 학습할 동작을 먼저 눈으로 익혀볼까요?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이번엔 개별 동작을 하나씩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홀드 자세를 유지하며 양발을 모은 뒤 무릎을 쫙 펴지 않고 약간 구부린 상태를 유지해주세요. 발목 힘으로 뒤꿈치를 올렸다가 내려주세요. 뒤꿈치를 올릴 때 무릎이 펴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뒤꿈치를 들었다가 내릴 때 허리에 힘을 주어 상체가 앞이나 뒤로 쏠리지 않도록 해주세요. 사이드 포인팅 동작입니다. 학습할 동작을 먼저 눈으로 익혀볼까요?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이번엔 개별 동작을 하나씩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홀드 자세를 유지하며 양발을 모은 뒤 오른발부터 옆으로 밀었다가 제자리로 돌아와 주세요. 다음 왼발을 옆으로 밀었다가 제자리로 돌아와 주세요. 발을 뻗었다가 돌아올 때 rise 동작을 해주세요. 이동하는 발의 발가락에 힘을 주어 바닥을 쓸듯이 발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전진 드라이브 액션 동작입니다. 먼저 눈으로 익혀볼까요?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이번에는 개별 동작을 하나씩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을 모은 상태에서 오른발부터 앞으로 일 보 이동하고 왼발을 이동해 발을 모아주세요. 다음 왼발 앞으로 일 보 이동하고 오른발을 이동해 발을 모아주세요. 발을 앞으로 뻗을 때 이동하는 발의 뒤꿈치부터 바닥에 닿게 해주고 발을 모을 때는 rise and fall 동작을 해주세요. 앞으로 이동하는 발의 보폭이 너무 크면 부상의 위험이 있어요. 후진 드라이브 액션 동작입니다. 먼저 눈으로 익혀볼까요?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이번에는 개별 동작을 하나씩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진 드라이브 액션의 반대 동작입니다. 발을 모은 상태에서 오른발부터 뒤로 일 보 이동하고 왼발을 이동해 발을 모아주세요. 다음 왼발을 뒤로 일 보 이동하고 오른발을 이동해 발을 모아주세요. 발을 뒤로 뻗을 때 이동하는 발의 앞꿈치부터 바닥에 닿게 해주고 발을 모을 때는 rise and fall 동작을 해주세요. 뒤로 이동하는 발의 보폭이 너무 크면 부상의 위험이 있어요. 전진 cross change 동작입니다. 먼저 눈으로 익혀볼까요?
One, two, three. One, two, three.
하나씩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을 모은 상태에서 오른발부터 앞으로 한 발 이동하고 왼발을 옆으로 이동해주세요. 발꿈치를 들고 있는 상태에서 오른발을 모아주세요. 다음 왼발을 앞으로 한 발 이동하고 오른발을 옆으로 이동해주세요. 발꿈치를 들고 있는 상태에서 왼발을 모아주세요. 후진 cross change 동작입니다. 먼저 눈으로 익혀볼까요?
One, two, three. One, two, three.
하나씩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진 cross change의 반대 동작입니다. 발을 모은 상태에서 오른발부터 뒤로 한 발 이동하고 왼발을 옆으로 이동해주세요. 발꿈치를 들고 있는 상태에서 오른발을 모아주세요. 왼발을 뒤로 한 발 이동하고 오른발을 옆으로 이동해주세요. 발꿈치를 들고 있는 상태에서 왼발을 모아주세요.
Square step 동작입니다. 먼저 눈으로 익혀볼까요?
One, two, three, one, two, three.
하나씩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진 cross change와 후진 cross change를 합친 동작입니다. 전진 cross change 한 번, 후진 cross change를 한 번씩 번갈아 하면서 사각형을 만들어줍니다. 앞으로 이동하는 발은 뒤꿈치부터 바닥에 닿도록 해주시고 모든 동작에서 무릎이 쫙 펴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Natural turn 동작입니다. 먼저 눈으로 익혀볼까요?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하나씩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Square step을 오른쪽 방향으로 구십 도씩 턴을 하면서 이동하는 동작입니다. 오른발부터 앞으로 한 발 이동하고 왼발을 옆으로 이동하면서 오른쪽으로 턴을 해주세요. 왼발의 뒤꿈치를 들고 있는 상태에서 오른발을 모아주세요. 왼발을 뒤로 한 발 이동하고 오른발을 옆으로 이동하면서 오른쪽으로 턴을 해주세요. 오른발의 뒤꿈치를 들고 있는 상태에서 왼발을 모아주세요. 같은 동작을 반복하며 사각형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Rise and fall 동작을 정확히 하면 더 멋진 동작을 완성할 수 있어요. Reverse turn 동작입니다. 먼저 눈으로 익혀볼까요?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하나씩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Square step을 왼쪽 방향으로 구십 도씩 턴을 하면서 이동하는 동작입니다. 왼발부터 앞으로 한 발 이동하고 오른발을 옆으로 이동하면서 왼쪽으로 턴을 해주세요. 오른발의 뒤꿈치를 들고 있는 상태에서 왼발을 모아주세요. 오른발을 뒤로 한 발 이동하고 왼발을 옆으로 이동하면서 왼쪽으로 턴을 해주세요. 왼발의 뒤꿈치를 들고 있는 상태에서 오른발을 모아주세요. 같은 동작을 반복하며 사각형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Rise and fall 동작을 정확히 하면 더 멋진 동작을 완성할 수 있어요. 앞서 익힌 natural turn과 cross change, 그리고 reverse turn을 함께하는 연결 동작입니다.
One, two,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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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three.
하나씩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발을 반드시 모은 뒤 오른발 전진을 시작으로 구십 도씩 턴을 하며 natural turn을 사 회 합니다. 그 다음 오른발을 전진하며 턴이 없는 cross change를 일 회 합니다. 마지막으로 왼발 전진을 시작으로 구십 도씩 턴을 하며 reverse turn을 사 회 합니다. 상체 sway 동작입니다. 먼저 눈으로 익혀볼까요?
One, two, three, two, two, three, one, two, three, two, two, three.
하나씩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리에서 발을 모으고 상체에 집중하여 기울기 연습을 합니다. 먼저 오른팔이 아래를 향하고 왼팔이 위로 향하게 sway를 만들어주며 스트레칭합니다. 이때 양쪽 팔꿈치는 여전히 어깨 높이와 일정한 상태를 유지하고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이번에 반대로 왼팔이 아래를 향하고 오른팔이 위로 향하게 sway를 만들어주며 스트레칭합니다. 이때 시선은 내려가는 sway 방향에 따라 자연스럽게 이동해주세요. Sway 동작 시 머리가 너무 뒤로 젖혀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Natural turn with sway 동작입니다. 먼저 눈으로 익혀볼까요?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하나씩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배웠던 natural turn을 상체 sway와 함께하는 동작입니다. 먼저 오른발 전진 natural turn부터 시작합니다. Rise하는 이 보에 오른쪽 sway로 기울여줍니다. 그 다음 왼발 후진 natural turn하며 이 보의 왼쪽 sway로 기울여줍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이 회 더 반복해주세요. Reverse turn with sway 동작입니다. 먼저 눈으로 익혀볼까요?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하나씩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왼발 전진 reverse turn부터 시작합니다. 왼발 전진 reverse turn을 하며 이 보 rise에 왼쪽 sway로 기울기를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은 오른발 후진 reverse turn을 하며 이 보의 오른쪽 sway로 기울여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이 회 더 반복해주세요.
Natural turn and cross change and reverse turn 콤비네이션을 sway와 함께 연결하는 동작입니다. 눈으로 익혀볼까요?
One, two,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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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three.
하나씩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natural turn을 사 회 하고 그 다음 cross change를 일 회 진행한 뒤 마지막으로 reverse turn을 사 회 진행합니다. 왈츠의 기초 동작들 잘 익히셨나요? 모든 동작들이 익숙해지셨다면 지금부터는 남성과 여성이 파트너가 되어 진행하는 all combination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파트너와 함께 우아하고 화려한 왈츠를 즐겨보세요.
One, two, three, two, two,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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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two, three, four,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two, two, three, three, two, three, four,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two, two, three, three, two, three, four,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two, two, three, three, two, three, four, two, three.
이 영상은 대한체육회와 대한민국 댄스스포츠연맹이 함께하고 문화체육관광부와 국민체육진흥공단이 후원합니다.